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십사 절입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 이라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어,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어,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을 재판하는 자리입니다. 이날은 유월절 준비일입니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날인 것이죠. 어, 신약의 시간 개념에서 어, 여섯 시는 우리 시간으로 어, 더하기 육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정오 열두 시가 됩니다. 이렇게 유월절 준비일 정오 열두 시가 되었습니다. 그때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선언합니다. 보라, 너희 왕이로다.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너희 왕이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소리쳤습니다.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다시 물었습니다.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그러자 대제사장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가이사 밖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로마 황제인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정말 이 제사장에게 또 유대인들에게 가이사 외에 있는 로마 황제 외에 있는 왕이 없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진짜 왕이셨습니다. 진정한 왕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왕 되심도 이들은 거부하고 오직 인간 왕인 가이사 황제만이 자신들의 왕이라고 오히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 사람들이 할 법한 그런, 그런 말을 대제사장의 입을 통해서 듣게 된 것입니다. 사사기에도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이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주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스릴 것이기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습니다. 스스로를 왕으로 생각해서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주님을 나의 왕으로 정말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혹시 내가 왕이 되어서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의 삶에서 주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할 부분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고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이제 예수님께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읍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향해 가셨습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을 처음 보았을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예수님을 보고 그렇게 말했는데 그 말씀처럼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이제 십자가를 지고 모든 죄를 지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러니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겠습니까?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죄에서 자유함을 경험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셨기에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내려놓고 자유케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근심, 걱정, 두려움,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참 평안과 또 기쁨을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럼에도 십자가를 지셨는데 어떤 십자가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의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마땅히 이 땅에서 지, 지셔야 할 그 십자가의 어, 십자가의 사명을 온전히 다 감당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각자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다는 거죠. 그 십자가를 묵묵히 예수님처럼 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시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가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길, 십자가의, 십자가를 전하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때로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핍박하였고 또 굶주리기도 했고 또 풍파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자기 십자가로 여기고 당당히 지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주님께서 주신 십자가를 지는 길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 각자에게 연약함이 있고 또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여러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예수님처럼 당당히 지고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아멘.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 패를 붙여 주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란 패였습니다. 이 패를 그냥 히브리 말로만 적은 것이 아니라 로마 말로도 적었고 헬라 말로도 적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에 이 골고다가 있었기 때문에 어, 예수님이 못 박히 유대인들이 많은 유대인들이 와서 그 패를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히신 것뿐만 아니라 그 패를 모두 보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빌라도에게 항의했습니다. 유대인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십시오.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마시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십시오라고 그렇게 항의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쓸 것을 썼다라고 하면서 그대로 두었습니다. 십자가 위에 패가 세 개의 언어로 기록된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헬라어는 널리 사용되던 국제어였습니다. 로마어는 지배층이 사용하는 언어였고 히브리어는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언어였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단지 유대인의 왕이 아니시라 온 세상의 왕이심을 선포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죄를 짊어지셨는데 그 죄를 짊어진 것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임을 드러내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왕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을 믿고 받아들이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삭개오는 매국노처럼 여겨지던 세리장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던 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할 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가능성이 없다고 미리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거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은 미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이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을 향해서, 모든 사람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람을 가리지 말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향해서 이 사람은 너무 악해서, 이 사람은 너무 어, 성격이 모나서 아, 주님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이 못 돼라고 미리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 모든 사람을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 바라보면서 차별 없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따르지 않았던 우리의 마음을 어, 주님 앞에 고백하기 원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배척했듯이 우리도 종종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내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된 것은 아닙니까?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내 삶의 내가 주인이었던 모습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주님 왕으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셨듯이 나도 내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바라보며 감당하겠습니다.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십자가 위에 패가 여러 언어로 기록되었듯이 예수님은 모든 민족과 모든 사람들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주님, 사람들을 내가 차별하여서 주님을 받아들일 사람과 받아들이지 못할 사람을 차별하여 전했던 모습을 용서해 주시고 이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차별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그럴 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기도할 때 아픈 환우들을 위해 김봉자 권사님, 김사멸 장로님, 유재선 성도님, 오기숙 권사님, 김정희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라 임종을, 이 민족을 위해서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유대인들처럼 주님, 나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오직 주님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왕으로 오셔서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 내 삶 왕으로 오셔서 다스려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는 내 삶이 되고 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아버지 하나님 지시고 가신 것처럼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능히 지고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때로 아버지 하나님 몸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 여러 어려움과 힘듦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묵묵히 감당하며 나아가셨듯 아버지 하나님, 저도 주님 십자가를 능히 지고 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온 세상의 왕으로 그렇게 오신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사람을 가리지 않고 주변의 사람이든 또 아버지 저 멀리 있는 아버지 하나님 외국에 있는 사람이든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능력의 손길로 하나님 아버지 더 덮여주시고 주님 먼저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여 채워주옵소서. 주님 온전히 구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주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배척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근데 이 모습이 바로 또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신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려 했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을 왕으로 온전히 모시고 주님 뜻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의 십자가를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여러 십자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때로 몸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 여러 어려움이 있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능히 지고 가는 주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온 세상에 왕으로 오셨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람을 가리고 편견으로 대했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사람들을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옵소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또 저 땅끝까지 이르러서 사람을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